아, 안 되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여기가 자원팀, 여기가 봉사팀. 자, 자원팀만 박수 준비! 아, 한독소리. 자, 봉사팀 박수 준비! 아, 틀리잖아. 아. 볼래요? 이제 자원팀 볼래요? 당연히 안 맞아. 왜? 함성이 작으니까. 짠짜라짠짠, 짠짠. 이렇게 가르쳐도 틀립니다. 보세요. 자, 시작! 야, 이 자원팀은 잔머리 지수가 굉장히 높은데요. 3분의 1은 아예 안 하네. 자신 있는 사람 만나는 겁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다시 자원팀 박수 준비! 짠짜라짠짠, 짠짠. 자, 시작! 희한하네. 중간에는 다 틀리는데 어떻게 마지막에 또 맞냐? 희한하네요. 자, 봉사팀. 자, 봉사팀. 여러분들은 중간에도 맞아야 됩니다. 아주 저 팀처럼 막 이상하게 하다가 마지막에 맞으면 안 돼요. 자, 박수 준비! 아, 목소리도 좋습니다. 자, 시작! 제가 잘못 봤습니다. 자원팀이 낫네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전체가 한번 해서 꼭 맞기를 부탁드립니다. 현재 시간 11시 15분입니다. 우리 빨리 끝냅시다. 왜냐면 어차피 조직 활성화인데 요게 맞으면 조직 활성화 된 거예요. 그죠? 뒤에 무슨 이론 강의 해봐야 아무 필요 없는 거죠. 예, 이게 맞으면 되는 거지. 자, 전체 박수 준비! 자, 시작! 아, 도대체 누굴까? 자, 우리 학생들. 자, 학생들. 엄마, 아빠 누가 틀렸는지 다시 한번 고발해주는 사람, 신고하는 사람 선물 드립니다. 자, 엄마, 아빠 박수 준비! 저도 보겠습니다. 안 보여. 아, 부러져요?
잘 보인다. 저한테 걸리면 그분은 혼납니다. 학생이 잡아내시면 그 학생은 선물 드립니다. 자, 엄마 아빠 중에 누가 잘 보시고 우리 선생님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박수 준비! 자, 어우, 잘 보인다. 짠짜라짠 짠. 짠, 짠. 알았죠? 자, 시작! 아, 너무 많아. 아우, 야, 내 눈에 다 연령돼, 지금. 좋아. 좋아. 자, 그래, 우리 저쪽 뒤쪽에, 우리 여학생, 누구? 누구? 자, 지목당하신 어머님 일어나세요. 지목당한 어머니. 자, 박수 준비! 확인해야 돼. 우리 어머님만. 확인해야 되니까.